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영어 시간, 바로 12번째 시간 리뷰 타임 갖겠습니다. 리뷰 타임, 그 교과서의 리뷰를 끝내고 나서 그리고 나서 바로 우리 선생님이 준비한 자료를 가지고 리뷰하는 시간 가질게요. 이번 단원은 리뷰 타임이 한 두 번 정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이랑 다음 시간까지 해서 두 번 하고 나서 테스트까지 하면은 9단원이 끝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때쯤 되면 여러분들 얼굴을 보고 있겠죠. 바로 지금 12번째 시간 갖는 데 있어서 아마도 그 짝수 학생들은 얼굴을 보고 홀수 학생들은 이걸 듣고 있을 겁니다. 맞죠? 그렇게 될 텐데 그래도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짝수 학생들은 한 일주일만 기다리면 뭐 선생님이 아주 잘생긴 얼굴을 볼 수 있으니까 좀만 참아주길 바라고, 너무 보고 싶은데 참아야지 뭐 어쩌겠나. 남학생들이 더 좋아해 선생님을. 그지? 자, 시작합니다. 그러면 wrap up. 오늘 페이지는 Open your books to page 120. 바로 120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빨리 펴주세요.
Wrap up A.
Wrap up A부터 갑니다. 이제 오늘 이 textbook을 끝내면은 바로 리뷰까지 한다 그랬습니다. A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잘 듣고 그림과 내용이 일치하면 동그라미표, 일치하지 않으면 X표를 해보시오 하고 세 문제가 있습니다. Three questions. 자, 하나씩 들어볼게요. 1번. 자, 이거 뭐 비교하는 거니까 너무 쉽겠지. 한번 들어봅시다. 두 번씩 들려줍니다.
1,
A giraffe is taller than a zebra.
한 번 더.
1,
A giraffe is taller than a zebra.
네. 다음 넘버 2 갑니다.
2,
Mexico is bigger than the UK.
다시 한번.
2,
Mexico is bigger than the UK.
네. 그 다음 3번 갑니다. 제이크와 한서네요. 한수냐? 한서? 뭐 둘 다 되겠지.
3,
Jake is stronger than Hansu.
한 번 더.
3,
Jake is stronger than Hansu.
네, 여기까지 봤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1번 다시 한번 채점을 할게요. 뭐 다 맞았겠지만은 giraffe는 zebra보다 키가 크다라고 했습니다.
1,
A giraffe is taller than a zebra.
네, 그러니까 정답은 맞죠. 5번 5, 동그라미. 그 다음 2번 가보겠습니다.
2,
Mexico is bigger than the UK.
멕시코는 bigger, UK보다 크다. United Kingdom, 영국보다 멕시코가 딱 보니까 크죠. 맞았습니다. 5.
3번이 좀 틀릴 가능성이 높겠네. 한번 보겠습니다.
3.
Jake is stronger than Hansu.
Jake is stronger than 한수. 제이크가 힘이 더 세다 한수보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 지금 선생님 이 각도 보면 누가 이겼는지 모르겠는데요. 야, 얘가 땀 흘리고 있지 않니? <laughs> 그러면서 이게 이쪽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는 거잖아. 즉 한서가 여기 손을 잡았으니까 확 하고 아래로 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이크보다 한서가 더 세야 돼요. 한수 is stronger than Jake. 아니면은 이렇게 해야죠. 제이크는 약해 한수보다. Jake is weaker than 한수. Jake is weaker. Weak이 약한이잖아요. 그래서 weaker than 한수라고 하면은 맞을 겁니다. 이렇게 세 문제 풀었습니다. 알겠죠? 다음 문제 갈게요.
Wrap up B.
자, 잘 듣고 물음에 답해 보는데 두 가지 문제가 같이 들어있죠. 두 가지 문제를 같이 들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빨리 읽어야 돼. 지훈이에 관한 설명, 그리고 지훈이와 샌디의 달리기 속도까지를 빨리 체크를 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하면 시작할게 바로.
Look! Sandy and Jihoon are running.
Wow! Sandy is very fast. She's faster than Jihoon.
Yes, she is. But Jihoon is stronger than Sandy.
How strong!
자, 다시 한번.
Look! Sandy and Jihoon are running.
Wow! Sandy is very fast. She's faster than Jihoon.
Yes, she is. But Jihoon is stronger than Sandy.
How strong!
네, 잘 봤습니다. 1번 지훈이에 관한 설명인데 여기서는 빠른이 안 나와요. faster가 안 나오네. 그럼 느린 게 나오나? slower? slower도 안 나오네. 그럼 도대체 뭘 할까 했는데 막말에 막판 마지막 말에 샌디가 속도가 빠른데 지훈이는 힘이 더 세다 그랬어. 지훈이를 약간 옹호하는 듯한 스타일로 말을 했죠. 지훈이가 힘이 더 세. 대신 지훈이가 instead 지훈이 is stronger than Sandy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죠. 대신 지훈이는 힘이 샌디보다 더 힘이 세. 즉 누가 더 빠르긴 해. 샌디가 더 빠른데 지훈이가 힘은 세다. 그러니까 4번이 지훈이 stronger이고 1번은 taller는 상관없고 shorter 짧은 거 상관없고 heavier 무거운 것도 상관이 없죠. 정답은 1번에 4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대화를 다시 듣고 지훈이와 샌디의 달리기 속도를 비교하는 문장. 그럼 뭐야 이거? 샌디가 빠르다 그랬잖아. 그런데 여기다 faster라고 쓰는 사람 잘못된 사람. 지훈이 is slower than Sandy가 되는 거죠. slower가 됩니다. 알겠죠? 이거 faster라고 쓴 사람들 틀려요. 아마 이거 많이들 틀렸을 것 같은데 선생님 분명히 틀렸다고 생각을 해.
Wrap up D.
자, 만화를 보고 색깔 형제들에 관한 설명을 완성해 봅시다. 색깔 애들이 나오네. <laughs> 자, 너무 쉽다 얘들아. 빨리 지금 시작해주자. 1분 주겠습니다. 시작.
자, 1번. I'm blue. Blue, blue가 이러죠. I'm faster than you가 되겠죠. Than you, 너보다. Blue is faster than yellow가 되겠습니다. Blue is faster than yellow. 반대로 yellow is slower than blue죠. Yellow는 blue보다 느리다라고 해도 됩니다. Yellow is slower than blue라고 해도 되고. 2번. Red, red는 yellow보다 어때요? 아, 무게감이 나가네. 딱 봐도 엄청 동글동글하게 생겼네요. 선생님 같아. Red is 무겁다. Heavier. Heavier이죠. Heavier. 그러면 반대로 yellow는 red보다 가볍다면은 yellow is lighter than red가 되겠죠. 3번. Blue is heavier, stronger than orange가 되겠네요. 힘이 더 세야죠. Stronger. 그런데 오렌지는 이제 대신 약해. Blue보다. Orange is weaker than strong. 아, weaker than blue. Orange is weaker than blue라고 해도 맞는 거지만 여기 이미 주인공들이 다 박혀 있으니까. 다음 4번에는 오렌지는 키가 더 커요. Green보다. Orange is taller than green. 해야 되겠죠. 그죠? 잘 하셨습니다. 뿅뿅뿅. 네, 이렇게 해서 됐고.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한 게 끝이 아니죠, 오늘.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가 한 게 아니라 이제 드디어 오늘 게임 혹은 리뷰라고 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한번 뭘로 볼까요? 저기 가벼운 게임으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똑똑한가 하는 게임. <laughs> 네, 똑똑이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볼게요. 똑똑이 게임. 아, 로직 게임입니다. <laughs> 논리 게임이라고 해요. 논리 게임. 논리적인 게임. 논리로 맞추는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공책에다가 한번 해보면 됩니다. 문제를 푸는 거죠. 문제를 정확하게 문장으로 써달래. Answer in sentence. 답을 문장으로 해달래요. 그래서 문장으로 써주면 됩니다. 알았죠? 자, 첫 번째 문제. Comparing height. Height가 키입니다. 키. 키 compare가 비교야, 비교하다. 우리 비교급 배우고 있잖아요. 키를 비교하는 것. 키를 비교하는 거 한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쫑쫑. 자, 1번. 잠깐만. 선생님, 또 온몸에서 소리가. <laughs> 자, 1번. 진호 is taller than 나미. 그 다음, 나미 is shorter than 준. <laughs> 준 is shorter than 지호. 진호. 자, 그러면 문제는 1번. Who is the tallest? 자, 누가 과연 키가 제일 큰가? The tallest니까 가장 키 큰 사람을 말해주세요. 땡땡 is the tallest라고. 빨리 시작. 자, 갑니다. 정답은 누가? 그 다음 또 하나. <laughs> 답변 또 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who is the shortest? 가장 키가 작은 사람은 누구가요? 누굴까요? 자, 빨리 써주세요. 뭐 그냥 딱딱딱 맞춰놓고 하면 되죠. 자, 정답 공개합니다. 1번 정답 바로 지호. 지호 is tallest. 야, 이거 필기체로 일부러 써놓은 거야. 필기체도 한 번씩 알아볼 수 있어야 돼. 지호 is the tallest. 아, 이거 근데 왜 잘못했네. 지호 is the tallest입니다. 지호 is the tallest. 선생님 미안. 지호 is the tallest. 그리고 남이 is the shortest. Shortest. 남이도 shortest입니다. 지호가 제일 크고 남이가 제일 작았습니다. 짧았죠. <laughs> 자, 그 다음 문제 갑니다. 2번.
어후, 이게 바로 옛날 우리 그 옛날 코로나 시대 전에 공부 모습인데 이제 이렇게 안 되죠. 하지만 정말 그 미국은 다 이렇게 짝꿍이 없어요. 중고등학교도 그렇고 초등학교도 그렇고 짝꿍이 없어. 모둠 활동만 있을 뿐이야. 왜? 짝보다 미국은 개인주의거든. 왜 남이랑 같이 앉아야 돼요? 나 혼자 앉으면 편하죠. 뭐 이런 마인드지. 우리는 맨날 짝꿍으로 앉았는데 이제 코로나 시대에 다 짝이 없어져 버렸죠. 짝들이 다 날아갔습니다. 자, 2번 갑니다. <laughs> Who is the smartest? 가장 똑똑한 사람. George is smarter than Alex. Alex is, 오, 이거 봐. Alex is not as smart as Maria. Maria. 그 노래도 있고, 화사 씨가 부른 요새 난 너 마리아, 난 이름 마리아. 약간 트로트풍이 돼버리네, 선생님 부르니까. <laughs> 자, 이거 해석 좀 해줄게요. 알렉스는 마리아만큼 똑똑하지가 않아. As가 뭐뭐만큼입니다. 알렉스는 마리아만큼 똑똑한 게 아니야 라고. 알렉스는 마리아만큼 똑똑한 게 아니야 입니다. 그 다음 한번. 마리아 is smarter than George. 마리아는 조지보다 영리해. 그럼 이번에 2번. <laughs> Who is the smartest? 가장 똑똑한 사람은 누굴까요? 빨리 맞춰보세요. 순서를 정해놓을 수 있으면 좋죠. 그 다음 3번은 아, 3번이래. 2번에 B번 smartest 했고, 그 다음 알렉스보다 똑똑한 사람. Who is smarter than Alex? 자, who is smarter than Alex까지. 자, 정답은 1번, A번. 마리아 is the smartest. 마리아가 똑똑하고요. 아, 이게 2번이 너무 어려웠어. 그 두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지? 마리아 and George are smarter than Alex. 마리아와 조지가 알렉스보다 똑똑하잖아. 그지? 한 사람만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are이 되는 겁니다. Maria and George are smarter than Alex까지 했고, 그 다음 빠른 발, 가장 빠른 발. 그렇죠. 가장 빠른 애를 찾으라는 거죠. 한 문제만 더 해볼게요. 이거 지금 잘 하고 있죠. 이거 순서 논리 쌓는 문제인데 이거 논리가 안 되는 학생도 있으면 안 돼. 해석이 안 되는 학생이 있어도 이거 논리 못하면 초등학교 3, 4학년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1번. Henry is slower than David, but faster than Julia. 와우, 이제부터 어려워집니다. 헨리는 데이비드보다 느리고 그러나 줄리아보다 빨라. 선생님 이번만 해석해 줄 거야. 그 다음 건 여러분들 해석해. 뿅뿅뿅.
자, 과연 3번. Who is the fastest? 가장 빠른 사람은 누구게요? 그 다음 반대로 가장 느린 사람. Who is the slowest? 가장 느린 사람은 누구게요? 한 문제 더 있습니다. 한 문제만 더. 빨리 해봐. 문장으로 써봐야지. 3번의 C는 Who is slower than Henry? 헨리보다 느린 사람은 누구게요? 자, 됐습니다. A, B, C. 과연 정답을 A번은 누굽니까? 가장 빠른 사람은 그렇죠. 데이비드가 됩니다. David is the fastest. Fastest. 야, the자를 하나도 안 붙였네. 선생님 미안하다 진짜. 다음 B번 Julia is the slowest. 정답은 줄리아였습니다. Julia is the slowest. 그 다음 마지막 그 헨리보다 느린 사람은 그렇지. 헨리보다 느린 사람이 그래도 줄리아죠. 줄리아밖에 없죠. Julia is slower than Henry. 아, 마지막 한 문제만 더 해볼게요. Popular flavor. 아우, 가장 인기 있는 맛. <laughs> 맛있겠다, 그지? 선생님은 뭘 좋아하는지 어제 선생님 딸내미가 선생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Which is the favorite flavor in the ice cream store? 이라고 선생님 딸이 영어로 물었어. 초등학교 1학년이. 여러분들 반성해야 됩니다. 지금 안 되는 사람들 열심히 해야지. 선생님 딸내미가 조금 빠르긴 해도 물론 선생님 딸바보라서 딸 자랑을 하는 겁니다. 자, 시작합시다. <laughs> 자, 1번. Pralines and cream. Pralines and cream이라는 게 있대. 그냥 외워둬. Is less popular than vanilla. 바닐라보다 덜 인기가 있어. Less가 덜이라 그랬습니다. More. 아, 선생님이 more만 하고 less를 안 했구나. 미안하다. 이게 안 좋을 때 less를 써. Less를 안 좋을 때 써. 덜 인기 있어. 덜 뭐뭐 아니거든. 그 다음 가장 뭐뭐하는 the least야. 가장 안 좋은 뭐 이런 거는 less, 덜 인기 있어요. 그 다음 민트족. 민트족 있어. 민트족. 민트만 좋아하는 사람. 아, 선생님 민트 싫던데 민트는 민트만 먹어. Mint chocolate chip is more popular than pralines and cream.
Pralines and cream. Pralines랑 크림을 섞은 거 and이라 그러지. 보통 이런 때 and를 약자로 씁니다. Pralines and cream. 그러면 또 하나가 더 나오네. Vanilla is more popular. Popular가 인기 있는 이에요. Popular. Vanilla is more popular than mint chocolate chip. 와우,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은 뭐 뻔하지. 자, 정리됐습니까? 자, 첫 번째 문제. Which is most popular? Which is the most? 가장 인기 있는 거 뭡니까? Which is the most popular? 자, 그 다음. 네. 3B. Which is the least popular? 가장 덜 인기 있는 건 무엇입니까? 가장 덜 인기 있는 건 무엇입니까? 가장 덜. 가장 덜. 자, 그러면 마지막. <laughs> Which is second most popular? 두 번째로 인기 있는 건 무엇입니까? 아, 뭐, 야, 헷갈려 보이지만 사실 세 개밖에 없잖아. 세 개 순위 정리하면 되잖아. 아직도 이거 안 되는 사람이 있나? 해봅시다. 자, 그러면 정답은 당연히 1번 가장 인기 있던 거 바로 바닐라죠. 바닐라 항상 인기가 가장 있어요. Vanilla is the most popular입니다. 선생님은 물론 초코죠. 선생님 초코족입니다. 선생님 민트는 싫어하죠. 민트족도 있고 초코족도 있는 거 알고 바닐라족도 있는데 딸기족도 있죠. Strawberry족. <laughs> 그죠? 엄마는 외계인족도 있습니다. 그것만 먹어. 엄마가 외계인인가 봐. 자, 그 다음 B번. A번은 vanilla is the most popular고 B번에 pralines and cream is the least popular. Pralines and cream이 제일 맛이 없대. 덜 인기 있어. 그치? 이러니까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 도대체 어느 아이스크림 가게지? 그 다음 C번 Mint choco chip is second most popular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슈퍼히어로. 슈퍼히어로가 이렇게 많어. 마블에서 많어. 그치? 마블 것들이 다 나오는 것 같네. 뭐 이렇습니다. 근데 이것까지 하지 말자, 우리. 그치?
하지만 왠지 자극하고 싶지 않니? 그래, 한번 남학생들을 위해서 For the boys, let's go. Captain America is stronger than Iron Man. Iron Man. Iron Man is weaker than Batman. 야, 이거 뭔가 이상한데. <laughs> 그 다음 Batman is weaker than Superman. Batman is weaker. 아, 네 종류가 나오는구나. 어? 와우, 하나, 둘, 셋, 넷. 야, 네 종류가 나와. 이렇게 Captain America is weaker than Superman. 야, 네 종류까지 한번 뽑아보자. 그래. 야, 선생님, 물론 말도 안 되는 것 같지. 선생님도 그래. 여기서 지금 가장 센 사람은 누군지 알잖아. 우린 알고 있어. 슈퍼맨이 가장 세, 사실. 그치? 슈퍼맨은 사람이 아니야. 외계에서 온 사람이잖아. 그치? 외계에서 온 외계인이잖아요. 제일 세죠. 인간을 닮은 외계인, 슈퍼맨. 정말 압도적인 파워인데, 여기서 뭐. 일단 1번 <laughs> 문제. Who is the strongest? 가장 힘이 센 사람은 누구입니까? 자, 그죠? 그 다음 문제. 뿅. Who is the weakest? 가장 약한 거. 가장 약한 거. 가장 약한 거. 그 다음 C. Who is stronger? Captain America or Batman? 누가 더 Who is stronger? 누가 더 세다고 했습니까? 캡틴 아메리카랑 배트맨까지. 누가 더 세다고 했습니까? 자, 다 했죠? 정답 공개합니다. 1번. 자, 가장 센 사람은 그렇지. 사실 선생님이 말했지만 Superman is the strongest. 맞아. 인간이 아니잖아. 외계인이야. Alien입니다. Superman is alien. 맞아요. Alien. 그 alien 하면 맨날 그 주둥이 긴 얼굴 긴 애만 떠오르겠지만 슈퍼맨도 alien이잖아요. 외계인. Alien이라는 것 자체가 외계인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 B번 Iron Man is the weakest. 야, 배트맨이 가장 약하지 않니? 배트맨은 몸 하나밖에 없고 도구밖에 없는데 아이언맨은 엄청난 장비를 가지고 무장했는데 말이야. Iron Man is the weakest. 선생님 생각은 다른데. 그 다음 아, C번 정말 어려운 거 하나 해봤습니다. The answer cannot be determined. 그 정답은 결정될 수가 없어요. We need more information. 우리는 더 정보가 필요합니다. 뭐였어 도대체 정보? Who is stronger? 캡틴 아메리카랑 배트맨 중에. 그렇죠. 여긴 사실 정보가 없었습니다. 4개로 하게 되면 이렇게 정보가 없을 때가 있다라는 걸 말해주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그랬다고 진짜 말해, 진짜야. 선생님 믿어줘. 선생님도 몰랐던 게 아니고 <laughs> 진짜 그랬다고. 알았지? 자, <laughs> 여기까지 했습니다. 일단 뭐 여기까지 오늘 했고요. 다음 시간에 시사까지 좀 더 시사로 이번에는 우리 좀 시사 뉴스 쪽으로 해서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자, 모두 수고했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See you tomorrow. Bye bye.